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 예쁜 화분 가지고 또 인사드립니다. 자, 1번 보시겠습니다. 1번은 좀 큰 화분이에요. 12 곱하기 16인데 가격은 18,000원. 자, 다리 보이시죠? 다리 튼튼합니다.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자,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수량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랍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꽃도 하나씩 두 개씩 달려있고, 자, 노래 예쁜 애들. 자, 다리도 일체형이라 아주 튼튼합니다. 자, 다리 일체형이죠. 1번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토기분인데요. 좀 제법 큰 분인데 11 곱하기 18, 가격은 27,000원인데 여기에다가 저는 율마는 진짜 토기분에 심으면 진짜 예쁜 거 아시죠? 이렇게 토기분에다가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기분에다가 율마를 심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또 뭘 심으면 예쁘냐면 제라늄 있죠. 제라늄은 토기죠. 제라늄은 토기에다 심으면 진짜 끝납니다. 진짜 예쁜 토기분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나온 건데 요 꽃 모양은 요 파란 색깔, 요 녹색깔 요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꽃 색깔만 말씀해 주시면 되겠어요. 율마 한번 심어 보셔서 인테리어 한번 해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제라늄 심어 보세요. 굿입니다. 자, 보시고 토기분이라서 통기성도 좋고 좋답니다. 자, 3번입니다. 3번은 도엔도분 원형입니다. 도엔도분 원형 11 곱하기 11, 11 곱하기 11. 다리는 이렇게 개구리 다리 튼튼합니다. 이 아이는 다리가 아니고 구비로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자, 내경이 13 정도 나오죠? 13 나오고 높이는 10 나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크면서 여기는 큰데 다리가 달라요. 근데 요것도 너무 괜찮습니다.
자, 요 아이 15,000원씩 트인분입니다. 도인도 트인분 원형 가볍습니다. 가벼워요. 색깔 예뻐요. 트인분입니다. 멋스러워요. 자, 보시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자, 보세요. 여기에 예쁜 창 올리면 굉장히 고급스럽겠죠? 자, 보시죠. 4번 갑니다. 4번. 4번입니다. 예운분이에요. 예운분 사각. 예운분 사각입니다. 사각은 더 조금씩 더 비싼 거 아시죠? 사각이 만들기가 더 어렵대요. 그래서 사각은 어디든지 사각은 더 비쌉니다. 다리 굉장히 튼튼하죠? 보시죠? 여기에도 보면 번호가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번호가 있으니까 좋아하시는 색깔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7 곱하기 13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예뻐요. 자, 무늬도 이렇게 타서 조각으로 이렇게 꽃을 그려 넣었고, 자, 보시죠. 4번입니다. 4번 예운 사각분 7 곱하기 13 가격은 25,000원. 원하시면 4번에 몇 번 적어주시면 이거는 소진되면 없습니다. 있을 때 얼렁얼렁 들어가 주세요. 5번입니다. 5번은 자, 이렇게 보시면 한쪽 귀 이렇게 예쁘게 달려있죠? 귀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자, 다리 이렇습니다. 구멍 이렇고요. 아, 보시면 칼라는 예뻐요. 아, 칼라는 녹색깔, 빨간 색깔, 크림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답니다. 이것도 그냥 국민이 심어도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자, 보시죠. 9,000원입니다.
5번 갈게요. 5번은 정말 이거 있을 때 가져가세요. 지금 다육이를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굉장히 이거 싼 거니까, 요거 얼마 전에 제가 낮게 4,000원씩 방송을 해드렸는데 지금은 무조건 5개 묶어서 개당 3,000원씩 쳤거든요. 3,000원씩 쳤는데 5개 묶어서 그냥 15,000원으로 굉장히 싸죠. 개당으로 하면 4,000원씩 판매하는 건데 오늘은 제가 묶음 해서 5개에 15,000원, 3,000원씩 치는 거거든요. 넓이 15 곱하기 8이면 굉장히 좋은 사이즈거든요. 합식해도 좋고 좋아요. 자, 5개에 요거는 요 아이는 묶음입니다. 5개에 15,000원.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가격 4,000원짜리입니다. 1,000원 내려서 묶음으로 해서 5개에 15,000원 드립니다. 7번. 와우. 7번도 정말 할인 많이 했습니다. 7번. 이거 아시죠? 이거 예쁜 화분인 거 아시죠? 할인 엄청 많이 했답니다. 정가는 제가 말씀 못 드립니다. 굉장히 할인 많이 하는 가격이에요. 자, 요 아이는 아시죠? 예쁜 굉장히 멋스러운 거 할인된 가격입니다. 개당 13,000원입니다. 오늘만입니다. 오늘만 개당 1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기회에 정말 데려가시면 돈 버시는 겁니다. 좋아요. 8번입니다. 8번. 8번도 좀 독특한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8번은 좀 <laughs> 주둥이가 이렇게 작아요. 입구가 좀 작은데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서 살짝 늘어뜨려 보세요. 정말 멋진 그런 화분이에요. 정말 멋집니다. 저는 이 집분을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이렇게 멋스러운 요 화분 목대 있는 아이들이나 뭐 그런 거 살짝 늘어뜨려서 심어보시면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잎은 좀 작아요. 잎은 작지만 이렇게 멋스러운 애들 멋내기 좋아요. 색상 좋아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예쁜 색깔 있어요. 멋내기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자, 좋습니다. 예쁩니다. 늘어뜨려서 한번 심어보세요. 멋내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4 곱하기 15, 24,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어디에 가도 이런 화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토끼네 화분으로 오세요. 토끼네 화분은 독특한 게 좀 많답니다. 9번 갑니다. 9번. 9번 높은 분 롱분입니다. 나래분이에요. 자, 보시죠. 입구는 8, 높이는 18. 어우, 욕하는 거 아닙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높이는 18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튤립은 튤립, 코스모스 잠자리. 가을은 아니지만 이렇게 또 잠자리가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네요. 자, 높은 분입니다. 8 곱하기 18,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보세요. 예쁘죠? 10번입니다. 10번은 요거 흑사랑 선형분이에요. 위에는 6이고 높이는 10인데 요거는 10,000원짜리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분홍 색깔도 있고 흑 색깔, 뭐 하늘 색깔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요 큐빅 색깔은 이렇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색깔을 원하시는 색깔이 있으면 그 색깔을 찝어주시면 그거로 보내드리고, 그냥 뭐 10번에 몇 개 주세요 하면 그냥 알아서 색상 맞춰서 보내드립니다. 금액은 10,000원씩입니다. 요거는 번호 안 붙여놨습니다. 색상은 분홍 색깔, 노란 색깔, 약간 검은 빛 나는 거, 청 색깔 이렇게 네 가지인가 있습니다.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색상 선택해 주시면 그 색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저희 토끼네화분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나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